자, 오늘도 토요일이네요. 자, 가까운 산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이게 저 털목이 버섯이네요. 아우, 이쁘네요. 저는 목이버섯 그 전에 보긴 봤는데 목이버섯도 종류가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그 봄 시, 저 가을에 제철 시즌에 나는 목이버섯하고 좀 틀려요. 아우, 이쁘네요. 이게 저 짬뽕 국물에 들어가는 거죠. 아, 이제 처음 봅니다. 자, 요게 연수목인 줄 알았더니 색깔이 이게는 아니네요. 근데 이렇게 홈에, 어, 홈이 멋있네요. 요 나무가 자주 보이는데, 아우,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네. 이것도 이게 물뿌레 나무 같기도 하고, 아, 색깔이가 좀 진한 저 쥐색인데요. 음, 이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참나무 같, 참나무, 참나무에 지금 덩쿨이 붙었는데요. 이게 그 담쟁이 덩쿨이라는 건데, 아이고, 어우, 생각보다 굵네요. 지름이 한 사 센티미터 이상 되고, 자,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데, 아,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소나무에 붙으면, 그래서 소나무 플러스 담쟁이, 소나무 송자 써가지고 송담인데, 자, 요, 이거는 소나무가 아닌 것 같아요. 나무 이름을 모르겠네 또. 아, 조금 아쉽네요. 자, 앞으로 혹시 송담이 보이면, 자, 이거를 약으로다가 또 먹을 수 있다 그러니까.
잘 찾아봐야겠네요. 자, 저 앞에 뭉퉁그리게 보이는 능선이 저게 보개산, 보배산이라고 하는 거고요. 저쪽 지금 좌측으로 보이는 게 칠보산 정상이네요. 제가 한 이 주 전인가 저 군자산 쪽에서 칠보산하고 여기 보, 보개산 한번 말씀드렸죠. 자, 지금 이쪽 반대 능선에서 올라와 가지고 보고 있는 겁니다. 아, 눈은 <laughs> 즐거운데 수확물은 또 없네요. <laughs> 자, 멀리서 황금색이 보이길래 야, 이거 편상황인 줄 알고 와봤는데요. 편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뭘까요, 이건 또. 아, 저기 뭐가 하나 보이는데요. 와, 나무 조금 높은 데 붙은 거 처음 보네요. 저게 뭘까요? 아이고, 과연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어 그래도 나무 위에 붙은 건 처음 봐가지고. 자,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야, 가까이 왔는데요. 요거 이 미터 정도 높이밖에 안 되는데도 여기가 올라갈 수가 없네, 이거. 아, 참 아깝습니다. 와, 이건 또 진짜 희한한 참나무가 있네. 자, 저기서 올라와서 다시 내려오더니 여기에서 다시 또 뿌리를 내렸어요. 자, 그러면서 다시 나무가 올라갑니다. 이야, 이게 휘무지, 휘무지 뿌리 저긴데 이게 가능한 건 거지 참. 자, 뿌리가 또 내렸어요, 이쪽으로. 희한합니다.
참나무에 뭐가 붙게 붙었는데 이름 모를 버섯. <laughs> 여기도 뭐가 붙었어요. 자, 산속의 계곡물이 이렇게 나무 뿌리로다가 계속 내려오고 있네요, 물이. 자, 오늘은 또 희-, 이게 연리지인가요? 완전히 사람 같아요. <laughs> 네? 야, 희한하게 생겼네. 지금 나무가 뿌리가 올라오서 여기서 딱 합쳐져 가지고요. 남자일까요, 여자일까요? 이거 뭐 진짜 대단한 작품인데 이거. 어? 어. 이게 연리지, 연리지를 이걸 연리지라고 하는지 맞는 것 같은데. 음. 자, 여기 바닥에 여기 보이면, 어, 여기도 보이네요. 이게 노박덩굴 열매인데, 어, 여기도 많이 떨어졌네. 야, 이거만 봐가지고는 노박덩굴이 어떤 건지를 못 찾겠어요. 여기 있는데, 와, 이게 어디서 떨어진 걸까요? 하, 참. 달린 거 보기 전에는 못 찾겠네, 또 덩굴을. 어, 찾아봐야겠어요. 와, 저 꼭대기에 열매가 달린 게 보이네요. 이게 노박덩굴인데, 그래서 주변을 찾아보니까, 와, 이 줄기네, 이 줄기. 어우, 대단합니다. 여기 이게 올라간 거네요. 이렇게. 와, 엄청 굵습니다. <laughs> 와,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네. 저 열매가 저기서 떨어진 거예요. 이야, 이 줄기를, 어우, 이렇게 굵은 줄기를 어떻게 사용하지?
대단합니다. 아무튼. 자, 이제 산을 내려왔는데요. 내려오다가 보니까 어, 이런 게 보이네요. 이게 거북이 같은데요. 자, 이게 진짜 오리지널 일급수 물이네요. 여기 산지 계곡부에서 물이 이렇게 이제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. 와, 저도 이쪽에는 처음 들어가 봤는데, 자, 이 물을 저 밑에 이제 동네에서 여기 식수원으로다가 제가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깨구리 같은 거 <laughs> 그런 것도 못 잡게 하고요. 완전 통제 구역입니다. 아, 진짜 많네. 어, 비가 와서 그랬나요? 어, 물이 엄청 많네요. 자, 오늘은 소나무에 붙은 담쟁이 덩쿨을 좀 발라 보려고 했더니 이건 너무 얇아요. 소나무 아닌 데는 담쟁이 덩쿨이 많이 붙어 있네요, 오늘. 이렇게 또 찾으려면 이렇게 안 보입니다. 아, 이게 또 약성이 좋다 그래가지고 <laughs> 한번 오늘 소나무만 쳐다봤는데, 자, 이게 답니다. 자, 이제 하산했고요. 요 인근에 절이 있어서 잠깐 들어왔습니다. 여기도 유명한 절이에요. 자, 아까 저산 제가 말씀드렸죠? 자, 이제 산행을 마치고 차 있는 쪽으로 이제 귀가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이제 산행물 <laughs> 없고요. 빈손으로 돌아갑니다. 자, 이제 또 이천이십 년이 시작돼서 아마 오늘 산행이 이제 약초 산행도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 아마 조금 일월 달부터는 바빠서 산을 갈 수 있을지 아무튼 상황 되는 대로 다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